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아산병원 응급의학과 전문의 김준성입니다. 오늘은 어르신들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 꼭 알아야 할 주제인 감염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요즘은 메르스, 독감, 코로나처럼 사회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감염병들이 자주 생기고 있어 감염의 시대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감염병에 대해 알고 잘 예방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감염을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리자면 눈에 보이지 않는 세균이나 바이러스 같은 병균이 우리 몸에 들어와서 병을 일으키는 것을 말합니다. 이런 병균은 공기, 손, 음식, 침, 그리고 벌레와 동물 등을 통해 옮겨올 수 있습니다. 우리 몸에는 병균을 막아주는 면역력이라는 힘이 있는데 이 면역력이 약해지면 감염이 더 쉽게 생깁니다. 어르신들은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면역력이 약해집니다. 또한 기존에 앓고 있는 병이나 그 약들, 그리고 식사량 감소에 따른 근육량 저하 등 여러 가지 이유가 함께 작용합니다. 이렇게 면역력이 약해지면 예전에는 괜찮았던 균이나 바이러스에도 쉽게 병이 생기게 됩니다. 열은 대표적인 감염의 증상이지만 어르신들은 열이 나지 않아도 감염일 수 있습니다. 면역세포가 병균의 침입에 반응하는 일련의 과정에서 열을 포함한 감염 증상이 발생하게 되는데 면역력이 약해지다 보니 체온도 오르지 않고 뚜렷한 증상도 나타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병을 늦게 발견하고 더 심해진 후에야 병원에 오시게 되는 경우가 많은 거죠. 꼭 열이 나거나 기침, 설사 등의 증상이 아니더라도 갑자기 식욕이 떨어지거나 기운이 없고 정신이 흐릿하거나 말이 느려지고 어지러우면 그냥 피곤해서 그렇겠지 하지 마시고 빨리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감염은 걸린 후에 치료하는 것보다 예방해서 안 걸리게 하는 게 무조건 좋습니다. 감염을 백 퍼센트 막을 수는 없지만 생활 속에서 예방 습관을 잘 지키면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첫째, 손 자주 씻기. 식사 전, 화장실을 다녀온 후, 외출 후에는 비누로 삼십 초 이상 손을 꼭 씻어주세요. 둘째, 피부 관리 잘하기. 샤워 후에 보습제를 바르고 피부가 마르지 않게 해주세요. 건조해진 피부에 더 쉽게 발생하는 작은 상처에도 심각한 감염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셋째, 물 자주 마시기. 목이 마르지 않아도 하루 여섯 잔에서 여덟 잔의 물을 마셔주세요. 소변이 잘 나오고 방광에 소변이 고이는 것을 줄여줘서 요로 감염을 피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넷째, 영양 잘 챙기기. 구강검진과 소화기 검진을 자주 받으셔서 식사량이 줄어들지 않게 신경 써주시고 입맛이 없더라도 조금씩 자주 드세요. 특히 고기, 생선, 두부, 달걀과 같은 단백질 음식을 꼭 챙겨 드셔야 근육 감소를 막고 면역력이 낮아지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다섯째, 많이 움직이기.
거창한 운동이 힘드시면 가벼운 걷기, 스트레칭, 의자 체조라도 좋습니다. 하루에 시간을 정해두시고 한번 운동할 때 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의 가벼운 운동을 하시는 습관을 들여주시는 게 좋아요. 기회가 되신다면 저희 병원 채널에 올라와 있는 운동 소개 영상을 한번 보시고 오늘부터라도 몸을 조금씩 움직여 보세요. 여섯째, 예방접종하기. 폐렴, 독감, 대상포진, 백신은 꼭 맞으셔야 합니다. 매년 보건소나 병원에서 정기적으로 접종 받으세요. 일곱 번째, 마스크 잘 쓰기. 집에 아픈 가족이 있거나 사람 많은 곳에 가실 때는 마스크를 꼭 써주세요. 마스크만으로도 침을 통해 들어오는 많은 병균과 세균들의 공격을 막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낙상 조심하기. 어르신들은 낙상으로 인해 쉽게 골절이 발생하고 이로 인해 거동이 힘들어지면 쉽게 감염이 올 수 있어요. 평소 집안을 잘 정리하고 미끄러운 슬리퍼는 피하고 지팡이와 조명도 잘 활용하세요. 어르신들은 감염에 약하지만 미리 알고 예방하시면 건강하게 지내실 수 있습니다. 평소와 다른 이상이 느껴지면 그냥 넘기지 마시고 꼭 주변에 알려주시고 병원을 방문해 주세요. 어르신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항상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